지금 이 여자는 이성의 끈을 놓기 일보 직전입니다.

오 하지만 사실 이 식당이 잘 됐던 진짜 이유는 나아니까 이게 어떤 식이냐면 사 뭐, 뭐, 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 많은 손님들로 인해 분주한 가게 안. 이러다 보니 카냐는 불조절하는 걸 깜빡해 버리고. 나나나나치있요죄송 사장님. 가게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가냐는 자신의 모든 것이었던 가게를 지켜보려 하는데요. 결국 화마로 인해 가게를 잃게 되는 두 사람.

<목소리가> 하지만 사토코는 카냐와 함께하는 게 가장 중요했기에. 이마이 <목소리가> 뭐, 도세고안타いつ마고고 시어를 로1 0년야 뭐, 뭐이요맨 땅에서 다시 시작하는 게 두렵기만 한 가냐. 1 0년은 나가 가요. 나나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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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토코는 카냐와 함께 하기 위해 알바일도 성실히 임하며 현재 상황에 적응해 갑니다. 이라아세이이라세이이라세이이이이라시아이 何先生昨日入ったばっかりだけどでもちょっとこれは D 付き合に回せばいいじゃんもったいないしいやもったいなくたってこれもうダメですよ <laughs> あの沙保さん誰があんたに物を教えてもらいに来てんだよいいだろ言われたようにやってくれ申し訳ないですけど俺はの魚いじれませんああかった分かった,かったじゃあ捨てよそれでいいんでしょ 이뒤 불타버린 자신의 예전 가게 앞에서 청승을 떠는 카냐 카냐는 전 식당에서의 일로 일자리를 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다 네. 시카토 뭐, 아서맡든다도선도코이하라마 베스카라 코에 가까요 그러다 보니 심성까지 뒤틀렸는지 괜히 애쿠진 사토코에게 심통을 부리는데. 마, 이해돼요, 네, 나라멘다시미세난니지나이니 아, 하이. 비슷한 시각 가정 있는 남자와 몰래 사랑을 키워오던 레이코는 애인의 사고 소식을 듣고 응급실로 향하게 되는데요. 네, 네모. 昨日の今日で急変してご家族も混乱なさってますから、外の方にお会いいただけるような段階で、じゃ,いつまで待てばお許しいただけるんですか?ですから,容体が持ち直せば持ち直すんですか? 레이코는 사랑하는 남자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片島さんですよね兄がいろお世話になったって 意意識なくなくるちょっとと前に意外と何でも喋る兄弟だったんでね。あの人きっは誰かにあなたのこと話したくてたまんなかったんじゃないかな。ただね、姉ややっ子たちは知らなくていいことだと思うんです。クロニカ、いい手はいいかろうですかこれこれは兄貴からなんですよ。万が一、あえずじまいってことになったらって。

카냐그는 레이코의 집에가 토가 묻은 옷을 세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감정을 느낀 두 사람은 비슷한 시각 사토코는 집에 돌아오지 않은 가냐를 찾아 헤맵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을 모른 채 사랑을 마친 가냐는 레이코와 대화를 나누게 되죠. 어미세, 아다하지메랄 소는んで은모안 날스, 정직. 아마 산화? 대접 데스까? 아이트와 바 데스요. 고해네 오크 산데. 뭐, 봐 들는 거가 쓸레이스. 시 독이 난 짱이 않나? 떠는 소네. 아직 아이트의 인생, 뭐일개 그라인, 뭐 도가 날 떠는 소네. 사토코가 어떤 마음 인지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레이코 레이코는 사토코가 자신과 같은 비참함을 겪지 않기를 바라며 병원에서 받았던 위로금을 카냐에게 건넵니다. <inate> 그리고, 이 돈을 주는 조건으로 오늘, 자신을 비참하게 만든 애인에게 하고 싶었던 행동을 아, 카냐에게 하게 되죠. 아, 감사합니다.

잠시 뒤 불태워 버린 돈을 다시 수습하는 사토코. 부야세다와나 레이코 こんなお金にらされてやっめ思いだっただろうね. 그런데 뭔가 깨달음을 얻었는지 우이티가弱ってるのに 끌られて 自分も泣き事言った?いや、泣きというかさ、うちの端をいらぶちまけた。私とももう終わりだとか 고지도하는 상황을 정확히 예측하는데. 네. 이리사토코학하냐는 고급 식당에서 일을 하며 레이코처럼 마음에 상처가 있는 여성들을 불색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위로라는 꿈을 팔고 감정을 이용해 돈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をこの都会の暗い地面には自分の光を失った星たちがたくさん落ちて散らばっているあなたが完璧な男である必要なんてないのよただ物事には万に一つのタイミングっていうのが必ずあるのそこをつかみ取りさえすれば。 과연, 카냐와 사토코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2012년작 영화 꿈파리 부부사기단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영화 본편에는 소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이 많으니, 소개 영상을 보시고 작품에 흥미가 생기셨다면 꼭 본편 시청하시길 추천드리며, 그럼 지금까지 리뷰마트였습니다.